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심짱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좀 손쉽게 늘릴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 용품을 가져왔어요. 실력을 늘리기 위해선 레슨을 받으러 가면 제일 좋습니다. 나의 문제점을 레슨 프로님이 알려주고 그걸 열심히 연습을 하면 좋아요. 뭐 예를 들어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세요. 늘려야 비거리 갑니다. 그럼 이제 헤드 스피드 훈련을 열심히 뭐 함께하고, 또는 sweet spot에 맞춰야 돼요. 헤드 중앙에 맞춰야 돼요. 뭐 함께 열심히 하고, 뒷땅 나면 또 공이 안 가니까 뒷땅 나지 않게 열심히 해야 되고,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런데 뭐 레슨 받을 때는 함께 할 수 있지만 또 우리가 혼자 연습할 때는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잘 모르잖아요. 또 독학 골퍼분들도 지금 말한 이 내용을 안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잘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나의 트레이닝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, 그런 도와주는 트레이닝 용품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. 이런 제품들이 있으면 좋은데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모르실 뿐인 거죠. 근데 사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더라고요, 이 제품을. 제가 베스트 3를 가지고 왔어요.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베스트 3 제품. 네, 첫 번째 헤드 스피드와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는 미라클 201 제품입니다. 미라클 201 제품. 짧은 제품인데 스윙 연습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뒷땅 방지하는 제품이에요. 여러분들 뒷땅 나는데 야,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뒷땅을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볼인데 뒷땅 나면 바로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. 지금 내가 어떻게 쳤는지 바로바로 표시가 나는 그런 제품, 볼라타피즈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드라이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? 헤드 스피드도 중요하지만 드라이버에서 중요한 건 sweet spot 정타를 맞추는 겁니다. 그 정타를 체크하는 네, 굿샷 필름을 가져왔습니다. 사실 지금 제가 말한 이 세 가지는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. 그래서 지금 말한 미라클 201, 볼라타피즈, 그 다음 굿샷 필름을 네이버에 한번 쳐보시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제품을 사용해 보셨고 리뷰가 어떻고 평점이 어떤지 볼 수가 있습니다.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제품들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은 아시고 또 써봐도 안 봐도 좀 알 것 같아. 사야 되겠다. 좋다니까 사야 되겠다. 모든 사람들이 좋네. 자, 그러면 돼요, 정말. 하지만 심짱마켓이 있잖아요, 우리에겐. 최저가로 가는 <laughs> 심짱마켓이 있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픽을 한 다음에 공급사분들과 얘기를 오랜 시간 동안 얘기를 해서 한번 one day로 딱 한 시간만 우리 최저가로 한번 하자. 그래서 심짱마켓에서 8월 25일 7시에 이 세 가지 제품 최저가로 판매를 합니다. 정말 놀라운 가격이니까요. 여러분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에 관련된 내용은 모두 심짱이 심짱마켓 동영상에다 올려놨어요. 그래서 상세하게 있는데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, 미라클 201은 왜 이런 거 있죠. 이렇게 짧은 클럽인데 왜 소리 나게 하는 거. 이거 좋잖아요. 던지고 힘 빼고 이렇게 쭉 뿌려주는 이 제품. 이건 정말 골퍼분들이 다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기존의 옛날의 제품 문제는 픽스형이었어요. 누구의 스피드를 가지고 오든 그냥 딱딱 소리가 났는데 미라클 201은 조종을 하는 겁니다. 내 스피드, 내가 제일 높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. 제일 높여서 안 나요. 와, 이게 정말 강한 겁니다. 좀 줄여야 돼요. 즉 여러분들의 헤드 스피드에 맞춰서 할 수 있다. 즉 그러면 내가 연습을 처음에는 약하게 하다가 점점점 올리는 거죠. 그래서 이 최고 단계까지 갔을 때 소리가 난다면 와, 여러분들은 정말 실력이 헤드 스피드가 많이 늘었다. 그리고 이걸 친 다음에 트레이닝 용품을 가지고 다른 용품을 가지고 한다면 스피드가 는 걸 느낄 수가 있겠죠. 볼라타피즈 이 제품은 여기가 볼이 있는 장소고요. 내가 볼을 딱 있는데 뒷땅을 치면 표시가 납니다. <laughs> 지금 보시면. 그리고 치고 난 뒤에 쑥 치면 없어져요. 궤도도 확인돼요. In to out. 쑥. 여기서부터 놔야 되죠. 여기서부터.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놔야 되죠. 볼 다음에 공을 놓고 공을 쳐도 되고요. 아니면 연습 스윙을 땅, 땅, 땅 앞땅 치는 연습을 계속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라인 선상 앞에다 골 놓고 탁 쳐주면 바로 내가 뒷땅이 났는지 안 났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. 이건 뭐 가볍게 저는 여기다가 지금 제가 가볍게 테이프 하나 붙여놨거든요. 원래는 다양한 용품으로 고정하는 게 있어요. 지금 제가 앞땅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이 느낌으로, 그렇죠. 이렇게 가는 거죠. 공을 여기다 놓고 쳐도 돼요. 예. 놓고 쳐도 되는데 집중해야 되겠죠. 정말 얼마나, 네, 아유, 큰 뒷땅, 큰 뒷땅 이러면 안 되죠. 그럼 싹 지워서 트레이닝 용품으로 하면 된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올려놓아서 치는 것도 좋지만 내려놓고 연습하고 공 치고 내려놓고 연습하면 좋을 것 같고, 무엇보다 궤도도 보여요. 궤도. 이거 상당히 좋은 제품이다. 이거 그래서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굿샷 필름. 굿샷 필름은 내가 헤드에 공이 어디에 맞았나 이거 알 수 있는 겁니다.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정타 맞춰야 되는 거 알고 있잖아요. 근데 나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어떻게 알아요? 그죠? 나 정타에 지금 어디 맞았지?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. 나 여기 정확하게 맞췄네? 자, 그런데 중요한 거 이거예요. 띄었다가 붙이면 없어집니다. 없어져요. 그리고 공을 넣고 또 어디에 맞추는 거죠. 어디에? 딱 하고 쳤어. 그러면 아유, 나 왜 이렇게 잘 맞추냐? 또 정확하게 맞췄어요. 그러면 없어지는 거예요. 옛날에 이런 제품들이 있었어요. 그 흰색인데, 근데 치면 계속 남아있기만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정타 몇 번 맞추면 그 다음부터 안 보여요. 근데 이거 지금 여기 맞춰도 여기 맞추면 딱 나오면 딱 쳐서 딱 하고, 이거 거의 제가 여러 번 써봤는데 정말 뭐 꽤 많은 시간 동안 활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습장 가서 여러분들이 샷할 때 붙여놓고 체크하면 좋고, 사실 제가 지금 문득 생각했는데 이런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다 사도 좋지만 저는 트레이너 우리 레슨 프로님들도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 생각합니다. 레슨 프로님들도 레슨을 할 때 이런 거 좀 붙여서 체크해 드리고, 궤도, 뒷땅 이런 거 체크해 드리면 아, 내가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인지 금방 알 수가 있고 거기 관련된 연습을 직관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피드백을 받고 다시 체크하면 좋겠죠. 자, 이 제품은 그래서 뭐 좋은지 아는데, 예, 좋은지 아는데 뭐 평점도 좋고 좋아. 중요한 건 가격이에요. 네, 가격을 정말 최저가로 한번 맞추는 날이 있거든요. <laughs> 네, 홍보 겸 여러 겸 다 의미 넣어서, 네, 심짱마켓에서만 유일하게 진행되는 거니까요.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한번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실력이 상당히 월등히 늘어날 거예요. 자, 8월 25일 7시에 여러분들 뵙도록 하고요. 이 제품의 상세한 내용들은 심짱마켓의 동영상으로 별도로 올려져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8월 25일 날 봬요. 안녕.